앞에 인형들이 많이 있어요.
인형들이 많이 있어.
무슨 인형이 있어요?
마법사. 공주.
공주. 오, 부터 심청전 이야기 한번 볼 거예요. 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 내가 내릴 거래.
네, 멋지게 하면 선생님이 자, Ready go!
Go!
네. 앞을 못 보는 심봉사가 살았어요. 심봉사 부인이 예쁜 딸을 안고 이웃 아주머니들을 찾아갔어요. 이 불쌍한 우리 아이 좀 먹여주세요. 청이 아빠는 덜컥 약속을 하고 말았어요. 청이는 아빠가 눈을 뜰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녹차잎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큰 잔치를 베풀어요. 혹시 아버지가 눈을 못... 청이가 아빠에게 녹차를, 와, 우리 태준이가 녹차라고 딱 맞췄어요.
녹차요. 아닌데요, 저가 했는데요.
도호가 맞췄어. 우리 친구들이 다 맞췄구나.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태준은 그냥 차라고 했어요.
태준이 그냥 차라고 했어요.
뚜껑이 뒤집어졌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한번 우리 만들어서 마셔보기로 해요.
그 작은데 어떻게 마셔요?
네.
이만큼 마셔줘요.
안 보여, 안 보여. 자, 선생님이요. 한번 해볼 거예요.
선생님 이거 봐요.
보이고 있어요. 어머, 지금 보이고 있어요. 너무 눈을 크게 떴어요. 우와. <laughs> 자, 선생님이 우리 도호가 지금 눈 떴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 네. 자, 친구들 선생님이요.
내 눈을 봐봐요.
거예요. 선생님이랑 도호가 거예요. 한번 보세요. 뚜껑을 열고요. 여기 지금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녹차.
도호 뭐가 들어있어요?
녹차요.
녹차. 녹차를 알았어.
녹차 이.
미소도 알고 있구나. 근데 미소는 말을 안 했대요. 네. 미소가요, 알고 있는데 말을 안 했대요. 보고 계세요.
근데 왜 이거 왜 가져왔어요?
자, 한번 선생님이 들고 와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자, 원장 선생님하고 우리 담임 선생님께 한번 갖다 드려보세요. 네. 와, 우리 친구들은 박수 쳐주세요. 도호한테. 원장 선생님한테 먼저 가세요.
아, 누구나.
자,
선생님,
우리 김소희 선생님한테도 한번 가보세요. 와, 박수. 도호 너무 잘했어요. 네. 네, 도호 돌아와서, 와!
누구한테 박수 11번이나 했어요.
한번 마셔. 그랬구나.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눈이
반짝반짝이는 것 같지 않아요?
반짝이는 것 같아요. 어머, 선생님 눈이 반짝. 선생님. 자,
꽃 잎이요.
아, 잎이 많아요. 잠깐만.
다리랑.
자.
우리 미소는 처음 해보지?
옆에 친구가 도와주고 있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친구 지금 하는 거 도와줄 거예요. 네. 두 손으로 잘하고 있어요. 네, 선생님, 친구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하민이가 도와주고 있는 중이에요. 처음 하는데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요거 한 개는 형님 줄 거예요.
와, 자, 여기 서로 도와주면서 하고 있어요. 와, 우리 오빠도 잘 도와주고 있어요. 네. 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네.
시우 오빠도. 시우 오빠 차 한 잔 마셔봐.
고마워, 미소. 네. 네. 허리 쭉 펴세요.
인형은 왜 가져왔어?
태준이 차 마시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와, 잘하고 있어요. 미소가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넣어보세요. 녹차는 숟가락. 와, 잘 넣고 있어요. 친구들 박수 쳐주세요. 도우야, 한번 봐봐. 우와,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이제 우리 도우랑 선생님께 차 선물하는, 어머, 선생님께 차.
아까 먹었는데.
아유, 도우랑 선생님께 선물하고 싶대. 어머, 멋쟁이 친구 온다. 어머, 감사해요. 고마워요. 어머, 너무.